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하꼬 버튜버 쵸봄이란 애가 돈을 받고 인맥 팔이를 했다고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인맥 팔이 사기를 치다 걸렸어요. 치지직 구독자가 천삼백 명이고 유튜브 구독자가 만 구천 원이거든. 원래 이만 넘겼는데 <laughs> 팔로우 해지가 발생해가지고 만 구천으로 떨어졌는데, 얘가 다른 방송인들이 모여있는 디스코드에서 돈 받고 대기업이랑 합방시켜주겠다 이런 식으로 아가리 털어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일단 뭐 당연히 돈 받고 인맥을 소개시켜준다 뭐 이러면은 요건 좀 처먹겠지만은 이 소개비라는 게 있잖아. 그래가지고 딱히 불법까지는 아니에요. 물론 돈 받고 다른 사람한테 소개를 당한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불쾌할 수도 있죠. 그러면 이게 문제가 없으려면은 소개받는 사람들한테 어느 정도 뽀찌는 떼줘야 된단 말이야. 너를 다른 사람한테 소개시켜주고 내가 돈을 받았다, 이 정도 돈을 받았는데 너한테 이 정도 떼주겠다, 이런 식으로 서로 이야기가 다 된 상태에서 소개를 시켜주는 거라면 문제가 없는데, 얘가 그랬겠냐고. 그냥 중간에서 자기가 돈 받는 거를 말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돈 받고 다른 사람을 소개시켜 주려고 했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웃긴 거는 뭐냐면은 실제로 아는 사람이고 소개시켜 줄 역량이 되면 사기까지는 아니거든. 그쵸? 그런데 웃긴 거는 얘가 사실상 소개시켜줄 능력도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대기업이랑 친하다 이러면서 난리를 쳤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소개시켜줄 능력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소개시켜준다고 아가리 치면서 돈을 받아가지고 사기 논란이 터졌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리고 이 사건이 커져가지고 결국에는 조선일보에 기사까지 나와버렸습니다. 이야, 미쳤죠. 나 이쯤 되면 나 조선일보 공식 버튜버 같은 거 시켜주면 안 되냐? <laughs> 같은 조선의 이름을 어, 공유하는 <laughs> 우익 버튜버 이런 거 안 시켜주나? 야, 공식 버튜버 시켜주면, 야, 나 경상도 출신의 포항 사람인데 시켜주면 잘할 것 같은데, 그쵸? 어쨌든 원래는 오에스이엔이라는 스포츠 연예 기사 다루는 온라인 언론사에서 나온 기사였거든. 그런데 이거를 조선일보가 그대로 받아가지고 자기 사이트에도 올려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요즘 언론사들이 진짜 올릴 만한 기사가 없나 봐. 이런 거는 유튜브 사이버 레카충이나 처하는 거지. 어, 어디 천다리 하꼬가 친 사기 사건 또 기사를 올려? 말도 안 돼. 야, 진짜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 것 같긴 해요. 그쵸? <laughs> 아니 뭐 몇십만, 뭐 삼십만, 사십만, 오십만 뭐 유튜버가 사기친 거면 내가 이해를 하지. 아니 구독자 천다리의 사기 사건도 다룬다고? 와, 뭐 나, 나 시대가 너무 빠르게 흘러가가지고 적응이 안 돼. 그쵸? 자, 일단 뭐 기사 내용은 진짜 정직합니다. 뭐라고 적혀있냐면은 돈 받고 유튜버 인맥팔이 논란 터졌다. 가치 판단 부족, 깊이 반성 사과, 이런 식으로 했는데 기사 내용에 방송 시청 후 작성된 리뷰 기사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laughs> 이게 뭔 소리냐면은 내가 인터넷 방송 봤는데 이거 재밌는 사건이라 가지고 기사로 썼다라는 소리거든. 이야, 기가 막히죠. 인방도 보고 기사도 쓰고 돈도 받고. 야, 이거 거의 인터넷 방송이나 쳐보는 백수 새끼들의 꿈의 직장 아니야? 그쵸? <laughs> 야, 그냥 놀라운 세상이 됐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이 사기꾼의 입장 발표문이 올라왔어요. 대충 보면 뭐 죄송하다 뭐 이런 말 하는데 오해 그런 거 없이 내가 돈을 받고 인맥 장사한 행동이 문제다. 그리고 사람과 관계를 돈으로 연결하는 방식은 부적절한 행동이었다. 앞으로 인맥을 금전적인 거래의 대상으로 삼지 않겠다. 반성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입장 발표를 했다라는 거예요. 뭐 사과문이라고 봐도 뭐 못 쓴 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사과문이 생각보다 깔끔한데도 불구하고 욕을 처먹고 있어요. 왜 욕을 처먹고 있냐면은 이거는 깔끔한 사과문이긴 하지만은 자기 잘못을 축소 은폐하고 있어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돈을 받고 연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능한 것처럼 말한 거야. 자기가 누구 대기업이랑 친하다고 아가리를 쳤던 거야. 그러다가 이제 논란이 되니까 돈 받은 적 없다고 발뺌하다가 결국에는 피해자가 나온 거야. 내가 진짜로 돈까지 지불했다 이렇게 나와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결국 난리가 났다 이거예요. 근데 이 사과문을 보면 자기가 피해자들한테 돈을 받았다 이런 말 없잖아. 그쵸? 마치 돈을 안 받았는데 내가 그런 식으로 소개해주겠다고 말한 게 문제다 이런 식으로 얼버무리고 축소 은폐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뭐 피해자들한테 받은 돈을 돌려주겠다는 말도 없죠. 그러니까 상당히 역겨운 입장 발표라니까. 그쵸? 개뻔뻔한 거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신뢰를 회복하니 뭐 행동으로 보여주겠다 뭐 이딴 개소리 하는데 상당히 역겹긴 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글 쓴 거 보면 방송 복귀할 생각 있나 봐. 그러니까 와, 세상에. 하긴 이 정도 뻔뻔해야지 사기도 치는 거겠죠. 그쵸? 자, 그러면 이 사기꾼이 과연 복귀할 수 있을까? 일단 뭐 사실 대한민국 인방업계 같은 경우에는 사기쳤다가 나락갔는데도 불구하고 뻔뻔하게 아직까지도 방송 처하는 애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쵸? 근데 그런 놈들 대부분은 워낙 체급이 크다 보니까 원래 구독자가 막 몇십만씩 되는 애들이란 말이야. 그렇다 보니까 아직까지 유지가 되는데 얘는 치지직 구독자가 천 달이고 유튜브 구독자 일만 달이란 말이야. 그쵸? 사실상 이 정도 사기치다가 걸린 거였으면은 회생 불가능한 데미지를 입었어요. 그쵸? 그런데 얘가 복귀를 할 생각을 한다고? 나는 복귀 못할 것 같거든. 그쵸? 일단은 얘가 살아남으려면 대충 캠 켰는데 알고 보니까 엄청 이쁘고 궁디빵디 막 흔들면서 사제 방송한다? 그러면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닌 이상은 이런 사기꾼의 방송을 봐줄 사람은 없을 것 같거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복귀에 관해서는 회의적이고 복귀하더라도 시청자들의 지지를 받기는 어려울 걸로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쵸?